네, 차트 해석하는 남자 차해남. 예, 오늘은 3월 16일, 예, 10시 4분. 예, 종목을 좀 찾다가 이 종목 어때? 예, 코너를 이제 하나 만들까 말까 하는데 <laughs> 컴퍼니케이라는 게 좀 눈에 밟히더라고요. 예, 컴퍼니케이라는 게. 그래서 자, 다른 걸 떠나서 거래량만 보자. 예, 그래서 부분적으로만 봐도 지금 거래량 나오던 부분과, 예, 그 다음에 이쪽에서 나오는 거래량은 확연히 좀 차이가 있다. 예, 그래서 자, 양봉 자체에 꽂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조정을 받죠. 그리고 갭 바닥 부분, 갭 천장이죠. 갭 천장 부분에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데, 어차피 지금 중요한 선 61선 안 빠지고 61선이 틱하고 있습니다. 61선이 틱한다는 게 꺾였다는 거죠. 예, 그러면 저평선 지금 다 모여있는 상태라 어차피 이거 지금 골든크로스 나왔거든요. 지금 골든크로스 나오는 추세고, 자, 그러면 사이클도 지금 맞췄을 때, 예, 작년이죠. 예, 작년에 또 언제야? 예, 3월달쯤, 그리고 지금도 3월달쯤 돌아오고 있는데 1년 사이클이 좀 맞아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예, 그러면 깔끔하게 지지라인 거놨어요. 그러면 확인하세요. 예, 그래서 지지라인은 여기까지 한번 보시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직전 고점까지도 한번 노려볼 만하지 않나, 예, 이렇게 생각은 됩니다. 그리고 올릴 때 보면 쭉쭉쭉 올려주는, 그 시원하게 올려주는 게 있어서, 자, 그러면 지금 재수가 좋다면 뭐 꼭대기까지도 한번 볼 수 있는데, 예, 보통 여기쯤 와서 조정이 들어가겠죠. 그러면 단기적으로 한번 수익이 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생각해서 한번 좀 말씀드려보는 거니까, 예, 참고하시고, 예, 지켜보시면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예, 주봉 자체도 지금 조정받는 게 상당히 깔끔해요. 예, 주봉 자체도 상당히 괜찮고, 자, 그리고 그냥 거래량이 막 터지는 게 아닙니다. 터질 때 터져줘야 되는 거예요. 예, 상관없어요. 거래량이 한번 딱 터져줄 때 그 포인트가 맞는지 아닌지만 보면 되고, 그 포인트가 맞다면 세력이 있는지 없는지 유무만 확인하면 됩니다. 예, 세력은 다 있는데 이게 언제쯤 갈까를 판단하는 거죠. 그리고 자, 그 포인트는 저는 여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예, 여기야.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닥을 두 번째 만들어주고, 예, 이쪽 포인트, 요 작은 포인트 하나 나와줬죠. 예, 거래량 빵 터져주는, 자, 1400만 주 정도 터져줬어요. 예, 그러면 충분히 갈 수 있다. 예, 근데 241선 위로 올려놓기만 하면 되는데 살짝 꺾이긴 했지만 아직 뭐 죽지 않았다라고 생각은 되고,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부근에서 1차, 예, 그 다음에 2차 저항대 1차를 뚫으면 2차까지 충분히 가지 않을까, 예, 이렇게 생각은 합니다. 지금 가격대에서 그럼 좀 괜찮은 수익대를 주지 않을까라고 판단은 돼요. 왜냐면 욕심 부리는 것보다 짧게 짧게 치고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짧게 짧게 권해드려 보는 거니까 한번 보시고, 그 다음에 저항값 한번 보이시죠? 예, 지지값은 8,400원부터 8,150원, 8,400원, 8,150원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한번 지켜보세요. 뭐 저것도 그 아무도 신경 안 쓰잖아요, 그쵸? 아무도 신경 안 쓰는데 우선 섹터를 봤죠. 예, 그래서 오늘 섹터가 뭐가 같냐면, 건설주들이 거의 대장을 쳤어요. 31개 중 31개가 거의 다 올랐는데, 제가 그래서 기존부터 계속 말씀드려서 이제 건설주가, 예, 이게